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신인 경찰 소환 소식 나오니 본색 드러내는 스파이들. 네, 이 거짓신인 경찰 소환 소식이 거의 삼 개월 만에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짓 신인이 압수수색을 당했는데 삼 개월 동안 계속 목소리를 냈습니다. 저 거짓 신인에 대해서 경기북부경찰청 양주경찰서는 공정하게 수사하라 라는 목소리를 끊임없이 냈고요. 그리고 언론방송이 많이 동원돼 가지고 이 거짓 신인 문제를 계속 보도해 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거짓 신인이 나쁜 자다 뭐 이렇게 하면서 다가와 가지고 그러면서 완전히 거짓 신인을 심판할 것처럼 그렇게 접근했던 자들, 그러한 자들이 사실상 본색은 거짓신이라고 뒷거래나 좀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을 했던 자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녹취록들이 막 도착이 되고 분석이 됐던 그러한 상황이고요. 뿐만 아니라 어떤 자는 대놓고 거짓 신인이 구속이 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저나 김태원 감독님이 거짓 신인을 구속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보상을 못 받게 하려고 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초등학생, 이 초등학생 논리도 안 되는 그러한 짓거리를 하는 자들이 굉장히 많았죠. 뭐 투자했다가 실패했느니 뭐 그러면서 또 이 거짓 신인 문제를 정의롭게 해결할 것처럼 떠들어대면서 계속해서 종대협에도 문제를 만들고 계속 교란시키고 이간질시키고 이런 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속에서 저희들도 마음의 중심을 잡고 이제 오는 것이 쉽지가 않았던 그러한 길이었는데요. 이제 거짓 신인 소환 소식이 또 나오니까 전에도 계정을 만들어 가지고 가짜 계정들을 만들어 가지고 마구 교란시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도 개인적으로 계속 연락을 하면서 마치 거짓 신인을 처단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계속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접근을 하는 거죠. 접근을 해가지고 나중에 알고 보면은 그런 자들이 스파이인 거죠. 그러면서 계속 어떻게든 저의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고 저에게 뭔가 말을 던져가지고 그 말을 가지고 녹취 같은 거 해가지고 또 아주 교묘하게 악마의 편집을 해가지고 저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동안 제가 무슨 뭐 삼천억을 요구했네, 뭐 오백억을 요구했네 해가지고 저를 아주 피를 말렸던 그러한 자들, 그리고 저한테 접근해가지고 각종 덫을 놓았던 그러한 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오직 예, 진실과 정의를 생각하면서 물리치면서 왔는데, 이제 거짓 신인이 소환 소식이 딱 전해지니까 이자들은 또 야, 이거 거짓 신인하고 뒷거래를 해야 되는데 정인태나 김태원 감독이 또 저 거짓 신인 소환을 목소리를 내는구나 하면서 이제 본색을 또 드러내면서 저나 또 김태원 감독님을 또 공격하는 자들이 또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가야 한다. 그 하늘이라는 것은 양심입니다. 양심. 예, 오직 양심만 바라보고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더 강력하게 오직 예, 하늘, 하늘의 마음은 양심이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주의 마음은 양심이다. 예, 그 마음만 보고 예, 가야 된다. 그리고 아무리 거짓 신인하고 돈 거래를 하고 싶다 할지라도 절대 안 된다. 이 거짓 신인은 반드시 공개 소환되고 공개 심판을 받아야 된다. 예, 그리고 처벌, 강력한 처벌을 받아야 되고, 또 지금 집행유예 삼 년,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인데 삼 년 동안 이자가 범죄를 자행하게 됐을 때 예, 결국에는 집행유예의 그 이 년까지 치러야 되는 예, 그러한 예, 자기는 나름대로의 아주 아픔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부분이 바로 집행돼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도 어떻게든지 거짓 신인을 부활시키려고 거짓 신인을 뭐 진정한 신으로 어 뭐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뭐 떠들어대는 그런 작자들도 있고, 뿐만 아니라 거짓 신인이 뭐 반성하고 그러면은 전 국민이 거짓 신인을 뭐 추앙하게끔 만들겠다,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떠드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짓 신인은 존중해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자한테 존칭을 쓴다든지 그럴 이유가 없다. 저는 그냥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거짓 신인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거짓말을 하고 있는, 아주 그냥 거짓말로 그동안 심판받고 계속 거짓말로 성을 쌓아왔고 지금도 거짓말로 인해서 심판받고 있는 자다. 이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되고, 이 스파이들도 싹 다 쓸어가지고 반드시 처벌을 받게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